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올립니다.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아멘. 어, 세상 이치가 이 부지런한 사람은 어딜 가도 인정받는 것이 예, 바로 이 세상 이치입니다. 그런 이유로 어, 비록 넉넉하거나 어떤 큰 부자는 이 아닐지라도 늘 부족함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어, 이처럼 이 부지런한 사람은 자신의 역할에 있어서 누구보다 어, 최선의 삶을 살게 됩니다. 어, 우리는 노동에 있어서 부지런함과 또 성실함을 최고의 덕목으로 그렇게 삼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어, 이처럼 이 부지런한 자 또 성실한 자를 어, 칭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바로 이 달란트 비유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나오는 바로 그 충성된 종들에 관한 어, 칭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달란트 비유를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께서 성실한 종, 또 어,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충실한 종들을 특별히 인정하시고 또 칭찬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각각의 재능대로 다섯 달란트와 또 두 달란트 그리고 한 달란트를 받은 이 종들을 훗날 자신들에게 맡겨진 달란트를 가지고 얼마나 충실히 살아왔는가를 어, 평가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 주인이 돌아와서 그들의 수고와 노력의 대가에 따라 각각 상과 벌을 주게 되죠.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은 다섯 달란트를, 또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은 두 달란트를 상으로 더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자신이 받았던 그 한 달란트 그대로를 가지고 주인을 만나게 되자 이 주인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과 변리를 받게 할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성경을 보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가 받았던 그 한 달란트마저 이 열 달란트를 받은 종에게 빼앗기게 됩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맡겨진 일에 충실히 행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린 모두 각자에게 맡겨진 역할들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 종류도 다양하죠. 그러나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그 역할에 대해 최선을 다하는 그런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부지런한 손으로 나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어, 저는 음, 해보지도 않고 어, 노력하지 않는 것을 어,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떤 경험을 가지고 더 이상 어, 도전하지 않으려 하는 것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현재 어떠한 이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어떠한 태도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부지런하다라는 것은 끊임없이 노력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끊임없이. 성실하다라는 말과 그 뜻이 같을 수 있죠. 지금 당장 어떤 변화가 없더라도 계속해서 노력하는 바로 그 태도가 부지런함인 것입니다. 이런 자의 보상은 항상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가 좋은 것으로 열매 맺어지게 됨을 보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부지런한 사람에게 일을 맡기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종들이 각자의 그 재능대로 달란트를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능은 일을 해내는 바로 그 힘을 말합니다.
일을 해내는 힘, 즉 나에게 맡겨진 일을 얼마큼 잘 해낼 수 있는가에 따라 맡겨진 일의 분량이나 그 내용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재능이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 받은 재능을 작을지라도 그 재능을 잘 활용한다면 더 견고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재능입니다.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았던 종들이 그 배의 달란트를 이후에 더 받았던 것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죠. 재능이라고 하는 것은 성장하는 것입니다. 더 많은 일의 분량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된다는 말씀, 바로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어진 일에 성실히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역할에 만족하며 더 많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 늘 부지런히 주어진 삶을 충실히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은사를 잘 활용하고 그 지경을 넓혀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사역들을 맡기십니다. 내게 주어진 은사를 잘 활용하지 않으면 그 은사마저도 거두어 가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를 정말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르치는 은사, 섬기는 은사, 지혜의 은사, 기도의 은사, 긍휼과 자비와 방언과 순교의 은사, 기타 이와 같은 모든 은사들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노력하여 받은 은사의 지경을 넓혀가는 정말 부지런한 그런 신앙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경이 넓혀지는 신앙, 은사가 충만한 신앙, 바로 부지런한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가 맡겨진 사역을 부지런히 감당할 줄 아는 정말 부지런한 우리 비산그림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